융전 농업사이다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 품종은 홍로인데 홍로의 델란 농도를 오백 배로 퀵이동 칼슘을 이백오십 퍼센트 고농도로 뿌리다 보니까 이 끝에 이 상당히 약흔이 많이 맺혀져 있습니다. 이 칼슘제를 혼용을 해서 살포를 해도 닦으면 델란 약흔이 제거되면 깨끗합니다. 약흔이 맺힌 부위에 닦고 나면은 전혀 이상 증상, 약흔, 약반이 없이 깨끗하게 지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부위에도 벌써 오월 이십사일 날 살포하고 오늘이 유월 팔일이죠. 꽤 오래됐는데 약흔이 아직까지 남아있는데 이 부분을 닦으면은 일반 칼슘 제제와 달리 괴사 반점, 파리똥 같이 까맣게 맺히는 증상이 전혀 나타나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